단 세 가지 음식만 바꿔도 무릎 통증이 줄고 계단 오를 때 뚝뚝 소리가 사라집니다. 오늘은 무릎 관절을 되살리는 음식 탑3, 그리고 통증을 악화시키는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요즘 아침에 무릎이 뻣뻣하고 밤에 쑤셔서 잠을 설치진 않으셨나요? 나이 때문이라 생각하고 그냥 참고 계신다면 지금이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약이 아닌 밥상 위 세 가지 음식으로 무릎 통증을 줄이고 연골 염증을 진정시키는 진짜 회복법을 알려드립니다. 이미 병원비로 수십만 원 쓰셨던 분들도 이 방법으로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실전 건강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좋아요 한번 눌러두세요. 나중에 다시 찾아보실 때 훨씬 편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무릎이 보내는 진짜 경고 신호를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그냥 시큰한 건가? 아직 병원 갈 정도는 아니겠지. 이렇게 넘기기 쉬운 초기 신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신호를 놓치면 연골이 빠르게 닳고 통증이 고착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아침의 뻣뻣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무릎이 잘 안 구부러지고 5분 이상 움직여야 풀리는 느낌이라면 관절 안에 염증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밤새 순환이 멈추면서 염증 물질이 쌓인 결과죠. 두 번째는 계단 통증과 뚝뚝 소리입니다. 오르거나 내릴 때 소리가 나면서 아프다면 이미 연골이 닳아 뼈끼리 직접 마찰하는 단계입니다. 정상적인 관절은 조용합니다. 소리와 통증이 함께 온다면 중기 관절염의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 밤 통증입니다. 낮에는 괜찮은데 밤만 되면 쑤신다면 관절 내부 압력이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염증이 심해지면 관절액이 과다 분비되고 누워있을 때 압력이 더 높아져 통증이 심해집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무릎이 아직 회복 가능한 단계에서 보내는 신호입니다. 즉, 지금부터 식단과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무릎을 되살리는 음식 탑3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관절을 되살리는 3위 음식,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생각보다 평범하지만 이 안에는 강력한 항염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브로콜리 한 컵에는 비타민C가 오렌지보다 2배 이상 들어 있습니다.
이 비타민C가 연골을 만드는 콜라겐 합성을 돕고 관절 안의 염증 물질을 줄여줍니다. 영국 이스트 앵글리아 대학 연구팀의 보고에 따르면 브로콜리에 든 설포라판이 관절염의 진행 속도를 늦춥니다. 연골 손상을 막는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살짝 데쳐서 아침 반찬으로 드시거나 사과와 함께 갈아서 주스로 드셔도 좋습니다. 단, 갑상샘 질환이 있으신 분은 과다 섭취를 피하세요. 하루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2위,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꽁치 같은 생선들 말이죠. 이 생선들엔 EPA, DHA 두 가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왜 중요할까요? 관절 안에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직접 억제합니다. 마치 불난 곳에 소방수가 달려가 불을 끄는 것처럼 염증 부위로 직접 가서 진화하는 역할을 하죠. 미국 류마티스 학회 연구에서도 주 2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관절염 위험이 29% 낮았습니다. 구이로 드셔도 좋고 조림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생선 드시기 힘드신 분은 캔 고등어도 괜찮습니다. 주 2에서 3회 손바닥만 한 크기면 충분합니다. 단, 통풍이 있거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의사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생선의 퓨린 성분과 약물이 상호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대망의 1위입니다. 바로 들깨입니다. 혹시 의외라고 느끼셨나요? 많은 분들이 연어나 고등어를 1위로 생각하시지만 사실 들깨의 오메가3 함량은 비교조차 안 됩니다. 들깨 100g에는 오메가3가 무려 62g, 연어보다 200배나 많습니다. 믿기 어렵죠? 하지만 숫자가 말해줍니다. 들깨는 식물 속 오메가3의 왕입니다. 이 오메가3가 우리 몸에서 EPA, DHA로 전환되면서 연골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경희대 한방병원 임상연구에서도 들깨를 꾸준히 섭취한 관절염 환자들이 3개월 만에 통증 지수가 평균 40% 감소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소염제에 버금가는 효능입니다. 여기에 더해 들깨는 단순히 오메가3만 있는 게 아닙니다. 칼슘, 마그네슘, 인, 단백질이 풍부해서 연골 재생과 뼈 강화를 함께 돕습니다. 즉, 연골을 보호하는 걸 넘어 실제 회복 환경을 만들어주는 식품인 셈이죠. 또한 들깨에는 식이섬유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관절의 노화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이 성분들이 관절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움직일 때 뻣뻣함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무릎뿐 아니라 손목, 어깨, 허리 같은 다른 관절통 완화에도 효과가 보고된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국에 들깨가루 한 스푼 또는 들기름으로 나물을 무쳐 드셔도 좋습니다. 아침 죽에 들깨가루 한 숟가락만 넣어도 하루 권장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단, 들깨는 칼로리가 높은 편입니다. 하루 한 개에서 두 스푼 정도면 충분하고 그 이상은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정리해볼까요? 브로콜리로 비타민C를 채우고 등푸른 생선으로 EPA, DHA를 보충하고 들깨로 오메가3를 집중 공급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일주일에 3번씩 드셔도 무릎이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부터 국 한 그릇에 들깨 한 스푼만 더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런 실전 정보 다음에도 바로 이어서 보시려면 지금 좋아요로 기록해두세요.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릎이 아픈데도 잘 낫지 않으신가요? 사실 음식보다 더 무서운 건 이 세 가지 습관입니다. 좋은 음식을 아무리 챙겨 먹어도 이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회복은 어렵습니다. 지금부터 무릎을 망치는 대표적인 세 가지 습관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짠 음식입니다. 국물 요리, 김치, 젓갈, 장아찌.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음식들이지만 이 안에 나트륨이 관절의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나트륨은 체내 수분을 끌어당겨 붓기를 유발하고 관절 주변 조직을 눌러 통증을 키웁니다. 염증은 더 심해지고 회복은 느려지죠. 서울대병원 연구팀에 따르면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5g을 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관절염 진행 속도가 1.7배 빠릅니다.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김치는 한 번 헹궈 드세요. 젓갈이나 장아찌는 일주일에 한두 번으로 줄이시면 충분합니다. 간이 심심하다고 느껴지실 땐 들기름이나 들깨가루로 고소한 맛을 더해보세요. 짠맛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 부족입니다. 무릎이 아프니까 움직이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니까 근육이 약해지고, 근육이 약해지니까 무릎이 더 아픕니다. 이게 바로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근육은 무릎 관절을 받쳐주는 기둥입니다. 기둥이 무너지면 건물이 버티지 못하듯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도 버티지 못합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를 실천한 관절염 환자는 6개월 뒤 통증이 평균 35% 감소했습니다. 약을 쓰지 않고도 얻은 결과입니다. 운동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평지에서 천천히 걷기, 하루 30분이면 충분합니다. 통증이 심하신 분은 의자에 앉아 다리를 쭉 펴는 동작만 반복해도 좋아요. 하루 10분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해보세요. 이 작은 반복이 무릎을 다시 움직이게 만듭니다. 세 번째, 진통제 남용입니다. 아프면 먹고 또 아프면 또 먹고 통증이 사라지니까 습관처럼 계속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진통제는 치료제가 아닙니다. 통증 신호만 끊을 뿐 관절은 계속 망가지고 있습니다. 식약처 자료에 따르면 진통제를 3개월 이상 복용한 환자 중 23%가 위염이나 궤양을 겪었습니다. 게다가 신장 손상 위험도 함께 높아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통제는 정말 참기 힘들 때 단기간만 복용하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식습관과 운동으로 통증의 원인 자체를 없애는 게 중요합니다. 통증이 줄면 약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게 바로 진짜 회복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짠 음식은 줄이고 걷기는 하루 30분, 진통제는 꼭 필요할 때만. 이 세 가지만 바꿔도 무릎은 스스로 회복할 힘을 되찾습니다. 오늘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럼 이제 내 무릎이 어느 단계인지 스스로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무릎은 지금 건강할까요? 아니면 이미 닳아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1분 안에 스스로 진단해 보세요. 이 6가지 질문에 2개 이상 해당되면 지금이 바로 바꿀 때입니다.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합니까? 5분 이상 움직여야 풀린다면 체크하세요. 밤새 관절액이 돌지 않아 염증이 쌓이는 초기 신호입니다. 두 번째, 계단 오를 때 통증이 있습니까? 특히 내려올 때 더 아프다면 체크하세요. 연골이 닳고 관절 마찰이 시작된 겁니다. 세 번째, 무릎 주변이 자주 붓습니까? 저녁만 되면 무릎이 팽팽하다면 체크하세요. 염증으로 관절 안에 물이 차오른 겁니다. 네 번째, 허벅지 근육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까? 1년 전보다 가늘어졌다면 체크하세요. 근육이 줄면 관절이 혼자서 하중을 버텨야 합니다. 다섯 번째, 밤에 무릎이 쑤셔서 잠을 설칩니까? 한 달에 2번 이상이라면 체크하세요. 관절 내 압력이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여섯 번째, 무릎에서 소리가 나면서 통증도 함께 옵니까? 소리만 나는 건 괜찮지만 통증이 동반된다면 이미 연골이 손상된 단계입니다. 어떠신가요? 2개 이상 해당되셨다면 지금이 식습관을 바꿀 타이밍이고 3개 이상이라면 병원 진료와 함께 오늘 말씀드린 식단 관리를 꼭 병행하셔야 합니다. 이제 중요한 이야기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바로 단백질입니다. 근육이 무릎을 지킵니다. 이 한 문장을 꼭 기억하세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근육이 없으면 무릎은 버티지 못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60대 이후에는 1년에 약 1%씩 감소하죠. 10년이면 10%, 허벅지 둘레가 눈에 띄게 가늘어집니다. 그래서 단백질 섭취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재료이자 관절을 받쳐주는 기둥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단백질을 먹어도 흡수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지난 영상 근육 감소편에서 자세히 다뤘습니다. 황태, 건새우, 검은콩 이 세 가지 단백질이 흡수율이 높고 염증을 줄이면서 근육을 지켜주는 음식입니다. 오늘 식단에 함께 더하시면 무릎 회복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나중에 꼭 확인해 보세요. 근육과 관절은 하나의 축으로 움직입니다. 그럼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건강하거나 초기 단계라면 체중 1kg당 0.8에서 1g이 적당합니다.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 48에서 60g 정도입니다. 중기 이후라면 체중 1kg당 0.6에서 0.8g 정도로 조절하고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신장 기능에 따라 섭취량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한 끼에 몰아먹지 않고 세 끼로 나누는 겁니다. 한 끼당 약 20g 이 적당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아침엔 달걀 2개, 점심엔 생선 한 토막, 저녁엔 두부 반모. 이렇게만 드셔도 하루 권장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줄고 근육이 줄면 무릎이 버티지 못합니다. 결국 연골이 닳고 통증은 더 심해집니다. 반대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근육이 무릎을 단단히 받쳐주어 연골의 마찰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합니다.
무릎을 고치는 건 약이 아니라 당신 몸이 스스로 만드는 힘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자가진단 6가지 중 2개 이상이면 주의, 하루 단백질은 체중 1kg, 그램당 0.8g에서 1g을 세 끼로 나눠서 꾸준히 드세요. 근육이 곧 무릎의 생명줄입니다. 이 사실만 기억해도 내 무릎은 분명 달라집니다. 이런 실전 건강 정보 나중에 다시 보시려면 좋아요로 기록해 두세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배운 모든 내용을 하루 일과 속에 어떻게 녹여낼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의 식사와 한 번의 걷기면 충분합니다. 아침, 하루를 여는 첫 식사입니다. 들깨 미역국 한 그릇, 여기에 달걀 2개를 더하세요. 들깨로 오메가3를 채우고 달걀로 단백질을 시작하는 겁니다. 식사 후엔 5분만 스트레칭 하세요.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 펴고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관절액이 돌기 시작하고 아침에 뻣뻣함이 풀립니다. 점심, 하루 중 가장 든든한 한 끼입니다. 생선 한 토막과 브로콜리 반찬, 여기에 현미밥 한 공기면 완벽합니다. EPA, DHA로 염증을 잡고 비타민C로 연골을 보호하는 거죠. 이때 주의할 점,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김치는 물에 한번 헹궈 드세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5g 이하로 유지하는 게 목표입니다. 점심 식사 후 30분 뒤 밖으로 나가 걸어보세요. 평지에서 천천히 30분이면 됩니다. 이 30분이 무릎을 살리는 가장 확실한 시간입니다. 저녁, 하루를 마무리하는 식사입니다. 두부 반모, 브로콜리 반 컵, 여기에 들기름으로 무친 나물 한 접시. 가볍게 드시되 단백질과 오메가3는 꼭 챙기세요. 저녁 식사는 잠들기 3시간 전에 마치시고 물은 한 잔만 드세요. 밤에 화장실 가느라 깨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관절 회복도 늦어집니다. 하루 물 섭취량은 1.5리터가 적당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사이사이에 나눠 드시면 됩니다. 저녁엔 10분만 무릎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누워서 다리를 천천히 들었다 내렸다. 이 동작만 반복해도 허벅지 근육이 살아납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아침엔 들깨 미역국과 달걀, 점심엔 생선과 브로콜리, 저녁엔 두부와 나물. 하루 30분 걷기, 하루 1.5리터 물, 하루 10분 스트레칭. 이게 전부입니다. 거창한 건 필요 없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3개월 뒤 당신의 무릎을 바꿉니다. 6개월 뒤엔 통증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1년 뒤엔 계단을 오를 때 소리가 사라집니다. 오늘 하나만 시작해보세요. 들깨 한 스푼, 걷기 10분이라도 좋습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그리고 그 반을 시작하신 당신은 이미 회복의 길 위에 서 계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셨던 점들 몇 가지만 짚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실제로 자주 물어보신 질문들입니다. 첫 번째, 들기름을 그냥 마시는 게 거북해요. 괜찮습니다. 요거트 셋에서 4스푼의 들기름을 섞어 드셔도 좋고 데친 채소 위에 마무리로 한 바퀴 둘러주셔도 됩니다. 고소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 두 번째, 생선 비린내가 너무 싫어요. 레몬즙이나 허브, 후추를 뿌려보세요. 에어프라이어에 180도로 8에서 10분만 돌리면 비린내 없이 고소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캔 고등어도 괜찮다는 거 기억하세요. 세 번째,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는데 괜찮나요? 통증이 없다면 정상 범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리와 함께 아프다면 움직이는 속도를 줄이고 가동 범위를 좁혀보세요. 무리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무릎이 아픈데 운동해도 되나요? 됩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짧게, 자주, 가볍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10분부터 시작하세요. 만약 통증이 심해지면 하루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무릎은 움직여야 회복됩니다. 내일의 건강은 오늘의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이 문장을 꼭 기억해 주세요. 약이 아닌 밥상으로, 병원이 아닌 부엌에서 당신의 무릎은 다시 살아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건강을 기록해 두세요. 그리고 댓글로 오늘부터 실천하실 한 가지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이 부분은 저희 지난 영상 근육감소편에서 자세히 다뤘습니다.